모든 사람에게 득이 되는 일이 아니라면 그 일을 걱정하느라 남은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다른 사람이 어째서 그런 말을 하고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는지, 무슨 쿵쿵이속을 갖고 있는지 골몰하다 보면 정신이 산만해져 정작 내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고 너 자신이 어떤 힘을 갖고 있는지 알지 못하게 된다. 따라서 우리는 부질없는 상념에 매몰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저속한 호기심과 적개심을 품고 있는 것은 아닌지 끊임없이 점검해야 한다. 만약 누군가로부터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고 불쑥 질문을 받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대답을 할 수 있어야 한다. 머릿속은 늘 순수하고 선하며 사회적 동물로서 행해야 할 실천적 덕목들로 채워져 있어야 한다. 즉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쾌락은 물론 시기심, 의혹, 적개심 등 수치심을 자극하는 것들이 아니라 당당하게 입 밖에 내어 말할 수 있는 생각들로 채워져 있어야 한다. 이런 사람은 쾌락으로 영혼을 더럽히지도 않고 고통으로 상처받지도 않으며 어떤 모욕을 당하더라도 흔들림 없이 내면의 신성을 유지한다. 게다가 죄의식에 사로잡히는 일이 없으므로 신의 종인 성직자처럼 모든 이로부터 존경의 대상이 된다. 이들은 거룩한 전쟁에 참전 중인 용사와 같이 어떤 걱정에도 굴복하는 일이 없고 정의로우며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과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따라서 이들은 타인을 생각하느라 머릿속을 채우는 일도 없고 그럴 필요성도 느끼지 못한다. 이들은 자신의 분수에 맞게 제 임무를 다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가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숙고하며 늘 긍정적인 자세로 살아간다.